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용선입니다. 오랜만에 참또 뵙는 것 같습니다. 어, 또, 어, 베트남 인물 탐구 중에 오늘 또 중요한 분한분 분 모셨는데, 어, 우리 또 모신 진짜 힘든 분인데, 제가 어렵게 서별를 했습니다. 어, 사님 네. 예, 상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주 호치민 충영사관에서 경찰영사로 근무하고 있는 예, 천현길입니다. 예, 천현길 경찰영사님을 제가 모시고 오늘 인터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에트남 몇년 되셨어요? 아, 2015년도에 왔으니까요. 이제 한 4년 되갑니다. 아, 4년? 예. 예 제가 이제 리 써니 호텔 한가하고 똑같은 했니다 아, 예. 예. 예, 예 어, <laughs> 4년 동안 이제 이 영사로 일하시고. 네. 예. 백찰 영사도 네. 또 수많은 사건 사고들을 많이 했죠. 네. 이번에 뭐 이게 한가리에서 이제 배가 뒤집어져가지고 네. 그런 사건가났는데 네. 다행히 타이란서 그런 큰 사고는 없었어요. 아그렇니다 최근에 뭐 비슷한 사례가 얘기하면은 어, 무인의 지역에서 네, 네, 얼마 전에 네. 버스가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네. 다행히 일곱 분이 어, 사망은 없었고 네. 뭐 부상자만 있었는데. 그게 최근에 있었던 큰 사고. 예, 됐습니다. 그, 저, 뭐, 베트남 운전하시는 분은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저. 아, 제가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예. 예. 그렇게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든 어, 요즘 우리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 베트남에 많은 한국 분들이 네. 오시고, 사업자도 오시고, 네. 또, 어, 관광도 많이 오시거든요. 잠시만요. 네. 갑자기 전화오는 바람에 네. 중간에 끊겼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베트남을 방문하시고, 또 어, 우리 여기에 지금 뭐한 10만 넘게 있죠. 예, 지금 호치민을 비롯한 남부 지역에 네, 성인 10만 명으로 산다, 좀 산다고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10만 정도. 예, 예 교민. 예. 뭐 베트남은 그 베트남 시민권이나 이렇게 영주권을 주지 않기 때문에 예. 교민이라고 하기엔좀 애매하죠. 예, 거주하시는 분들이 예. 한 10만 정도 된다. 예. 그런데 어, 10만이면은 특히 호치민에 한10 10만 정도 산다고 하는데 예. 거의 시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제 고향이 강원도 속초인데요. 아, 어 속초. 속초만 하더라도 인구 8만입니다. 예. 네. 근데 거의 경찰서가 있죠. 예. 근데 여기 없잖아요. 없습니다. 그근데 예. 이제 그 많은 그 일들이 있고 예. 많은 일들이 있는데 세 예. 명밖에 없다고 저는 얘기 들었습니다 예. 경찰 영사 두 명에 예. 사건 사고 담당 영사 한명 그래서 영사가 세명 있습니다. 예. 혼자 어떻게 그세명서다 감당되십니까? <laughs> 어, 그나마 같은 여기 뭐 필리핀하고 달 필리핀이나 그런 어떤 위험한 국가와는 달리 뭐 살인 강도 강도 같은 그런 강력 범죄가 없고 네. 생계형 생계형 절도라고 해야 되나 선매 치기나 날치기 같은 예. 그런 범죄가 있기 때문에 어, 그나마 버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치아는뭐 그런대로 베트남이 좋은데니까 예. 이제 그런 건 맞는데 네. 그래도 여기 있는 이제 교민이라 합시다. 교민들 입장에서는 네. 상당히 불만이 좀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네. 어, 이제 물론, 오해에서 나오는 부분도 있고, 네. 또, 영사관에서 할 일과, 네. 우리들 자체적으로 할 일과 어떤 부분이, 이제 부분이 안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네. 뭐, 물론, 그래서 그렇겠지만, 네. 그래도 항상 아쉽고, 예, 네, 맞습니다. 어, 어떤 부분이 일이 터지면, 네. 어딘가 하소연할 때가 별로 없으니까, 네. 영사님들에 대해서 네. <laughs> 원망들이 좀 있어요. 예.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뭐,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네. 어, 일단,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더나가서 호치민 인근에 거주하시는 어떤 교민들이나 여행객이나 관객들에게 저희가 최상의 어떤 영사서비스와 최상의 어떤 치안서비스를 제공해드리면 좋겠지만 일단 인력적인 한계도 있고 영사조력범위라고 하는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이게 외교부에서 만든 아, 영조력범위에 그 대한 안내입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이거 진짜 몰라요 사람들이 예, 중요한 게 보이시려나 보겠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서비스를 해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아. 거고 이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아. 데안 됩니다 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 금전 대부 <laughs> 당연하 집을 예, 보증, 예. 벌금 대납, 예약 대행, 숙소 항공권 음. 가장 중요한 게 통역 및 번역 업무 수행 아 그게 안 됩니까? 이런, 예. 아 이런 그게 이런 상당히 이런. 필요한 건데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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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영사 졸범 보면 들지 않는데 어 이제 일반 분들께서는 잘 모르시다 보니까 어 영사관 오면 그런 뭐 하고 있냐, 뭐 하고 있냐, 어. 안 도와주냐 이런 얘기만 어, 그, 영사꼴을 보기 힘들다. 예 네, 맞습니다. 어. 네, 이것도 저, 밥만 티 먹고 얼급만 받아 먹고 네, 오지도 않는다. 잘 하십니다. 이제 <laughs> <laughs> 그렇게 얘기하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불만 있으신 분들께 좀 알아듣게 알아 이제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뭐냐면. 만약에 베트남 사람이 어, 한국에 와서 이런 어떤 사고가 났다. 그럼 어떻게 처리가 됩니까라고 제가 이렇게 요구로 질문을 드리거든요. 음. 그럼 대부분 다 한국 경찰에 출동을 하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찰이 출동하고 누가 출동을 하니까 그러니까 요 한국 내에서 응. 배, 한국, 한국 베트남 선거죠. 사람들이 사고가 나면 네. 한국 경찰에 출동을 하고 어, 통역이 안 되면 어, 경찰이 베트남 어, 통역을섭외를 해서 이처를해 드리는데 네. 똑같은 식으로 이게 베트남에서 벌어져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베트남 내에서 한국 사람이 어떤 피해를 당하면 베트남 공안에 출동을 해야 되고 통역도 제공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그사 예. 네. 네. 뭐 사고 났는데 도대체 영사관은 뭐하냐. 그렇죠. 영사관에서는 어, 한국 사람이 뭐 피해를 당하고 있는데 왜뭐 아무도 아는 아는 안 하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또 금방지게 네. 뭐안 한다 그러고 네. 또 아니면 일본 대사관 가서 알아보라 그러는데 네. 아, 그런 네. 얘기도 있어요. 네. 댓글에 보면 그래서 뭐 이렇게 사고 나면은. 어 한국 뭐 대사관보다는 기대, 뭐 일본, 기대하지 기대를 마라. 예예 그런 부분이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어떤 베트남 공안들이 어떤 처리를 먼저 기대해보고, 그게 이제 안될 경우에 영사관에서 나서서 이제 뭐, 뭐 어떤 공안 측이나 아니면 거기 기관에다가 이렇게 뭐좀 요청을 해서 이제 그에 맞는 서비스를 아, 받을 수 가장 간과하기에 뭐냐면 이제 예. 일단 말이 안 통한다는 거죠. 아, 그렇다 예, 예. 보니까 최소한도 아까 말했던 그 음. 통역 서비스라도 예, 있다면 예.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이런 일을 당했고 예. 내가 이런 일을 해서 억울하고 예. 이런 부분이 되는데 예. 뭐 여기 베트남 하면은 자국민 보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무조건 뭐 한국 사람들 좋아하지만 예. 그래도 외국인이라고 하면 예. 자국민 위주의 어떤 부분을 하다 보니 예. 억울하고 예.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영사의 영사관에 바라는 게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예. 여기가 이 공산주의 국가 아닙니까 아무리 네, 그래도 네. 그러다 보니까 사회주의 네. 국가라 해야 되나 네. 근데 어~ 이~ 우리끼리 의 자치단체라든가 이런 걸 하는 게 네. 요즘 뭐~ 또 한인회도 좀 뭐~ 이렇게 할바한안돼 있지만 네. 뭐~ 여러 가지 저~ 뭐~ 재난상조위원회 네. 지난번에 강승문 위원장하고 네. 그런 얘기를 했지만 고충 처리를 해 주는 어떤 네. 부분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뭐~ 우리의 바람이죠바람인데 네. 그게 안돼 있다 보니까, 여기 사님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헛부르고. 예. 예. 그러니까 그래도, 욕은 하나 제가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이그 다른 뭐 LA라든가, 예. 미주, 예. 뭐 카나다, 여러 부분이 있지만, 예. 그래도 요 재난상조 예. 쪽 일은 예. 이 호치민만큼 잘돼 있는 데가 없지 않나라고 예. 싶은데, 어떻습니까? 예. 아, 일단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뭐 통역 부분하고, 지금 이제 재난상조위원회 이 부분인데, 어, 일단 통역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영사 조력본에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이제 통역 번 업무가 수행이 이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중요하일했 그래서 뭐 자랑을 좀 하자면 제가 2015년에 여기 이제 파견을 나와서 보니까 베트남어 통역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지원이 좀 인프라 가 열악해서 음. 제가 영사콜센터 측에서 이렇게 통역 서비스가 있거든요. 거기 보면 음. 영어, 스페인어, 음. 네, 어, 한국은 더잘 더 되있죠. 예. 베트남은 없었습니다. 데 예. 어, 제가 은 어떤 뭐 기회 있을 때마다 이런 영상을 얘기를 하고 해서 한국에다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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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이제 베트남어 통역 24시간 할수 있는 서비스가 마련 음 해서 네. 빠르면 6월 말이나 네. 뭐 7월 중에는 네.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네. 어, 간단한 통역 서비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전화를 영상 센터로하면 네. 3대 통화를 통해서. 어, 아녕하세 그 좋은 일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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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겠구나. 예. 했고요. 어, 탄인의 재난상도변의 부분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인터청에서파견을 나오다 보니까 전문 용어로 이제 커뮤니티 폴리싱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모든 게다관에서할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겠죠. 예, 말대로 예. 한국에서도 이제 경찰이 뭐뭐치 담당한다고 하지만 그 외적인 민간 부분하고 이렇게 협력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범인이 있으면 뭐 군기 수비하면은 네네. 꼭 경찰만 잡으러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음. 어떤 주민들의 제보도 기대하고 하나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커뮤니티 플러싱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어떤 교민은 많은데 어떤 이런 영사들의 수요가 부족한 동영상는 음. 어 더더욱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음. 베트남과 치치안이 뭐 이렇게 좋다고는 하지만 뭐 언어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사건, 사고를 당했을 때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는 어떤 공적인 영역, 영역이 아니라 민간 영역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면 좋은데 지금 뭐더잘 아시겠지만 한인의 호치민시 호치민 한인에 지금 이렇게 뭐두 개로 양분돼가지고 지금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재난상조위원회에서 어떤 그런 한인들 관련된 부분을 많이 좀 커버해 주고 있는데 어뭐 누가 돌아가셨다든지 아니면 뭐 사고를 당해 당하셨다든지 아니면 뭐핵미병자라든지 이렇게 어려운 분들을 어, 재난상조위원회에 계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큰 도움을 받고 있고 또 반대로 그 피해가 가신 어떤 교민이나 여행객 분께서도 굉장히 큰 만족을 하십니다. 그근데 우리 우리로서는 예, 지난번에도 그런, 그런 얘기를 나 했는데 예. 특히는 이제 전용 상조 쪽에 비판하는 조금 이렇게 그래요. 예. 우리 교민들을 돕는 건 좋다 이거요. 예. 오케이, 예. 땡큐. 예. 근데왜 관광객들 일까지 나서서 아, 일을 하느냐라고 아. 또 비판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저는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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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일을, 어, 그니까, 좋은 일하고 욕먹는 경우인데, 네. 어쨌든, 그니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뭐, 네. 강성문 위원장이나 우리나, 네. 뭐, 어쨌든 같은 동포 아닙니까? 네. 동포니까 서로 도, 도와야 된다. 네. 근데 요거 하나 물어볼게요. 네. 이그 가난이라고 하나? 그걸 네네. 어디까지? 그니까 다낭도 들어가나요? 아 저희가 그 다낭 아래 그 이제 꽝남 꽝랑, 꽝나이 그 아래 지역을 저희 총영사관이 담당을 하고 네네. 그 다낭을 포함한 그 위쪽을 대사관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아, 예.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올해 말에 다낭에 네. 총영사관이 지금 개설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다낭을 위주로 한그 중부지역은 다낭 음. 총영사관에서 관할을 하고 아. 예, 그아래부터 그니까 지금 그 다낭 호이안 이쪽은. 어, 저, 하노이의 예, 대사관 쪽이고, 예, 그 밑으로 꽝남서부터 예. 어, 이제 우리, 저, 호치민 총영사관 관할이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뭐, 예. 예를 들어서, 달라시나, 낫트랑 예. 예. 어, 푸국, 예. 뭐, 이런 어떤 예. 관광지 사건, 사고, 무인에, 예. 이런 데도 우리 영사님 가셔야 될 아, 때가 그렇습니다. 있겠네요. 예. 최근에도 푸국에서좀 안타까운 사고이지만은 어, 7살짜리 여자애가 익사를 해서, 예. 단연적이 예, 있었는데, 북권이든 달라시든우인이든다 뭐, 이렇게 남쪽이기 때문에 다 저희 반달이어서 아. 호치민시에 있는 주민뿐만 아니라 그 외적인 지역으로 사건+ 사건도 발생하면 주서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네. 어쨌든 뭐~ 그렇게 되면 시간도 그렇고 네. 여러 가지 뭐~ 세 명이서 네. 요즘 여기 이제 교민들이 한 십만 가까이 되다 보니까 네. 하루 걸러 사망 사고나 예 네. 하루 하루 걸러 이제 어려워가지고 병원에 들어가 있는 분들 마시고 네. 또 일부 또 뭐~ 이렇게 베트남에서 범죄를 저질러가지고 감옥에 가계신 분들도 예, 계시다고 하던데. 요 예, 맞습니다. 몇분 계시다고 그러죠? 음, 현재 뭐, 살인 혐의로 인해서 사형을 선고받아서 지금 수용 중인 분도 계시고. 사, 사형이요? 네, 예, 어, 맞습니다. 예. 그 전에 사형을 선고받, 아, 살인을 인해서 진입성을 선고받고, 이제 감형받아서 음. 내년에 출소하기로 되어 있는 어, 분도 계신 분, 방화 예. 혐의. 예. 강도 혐의, 예. 밀수 혐의 등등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그, 저, 이충근 씨가, 네. 제 친구 유충근 씨가 그 어떤 분한테 연락을 받았대요. 네. 강원도에. 아, 그분입니다. 예. 아, 그래요? 습니다 그래갖고 네. 돈이 뭐좀 좀 모자라서. 네, 맞습니다. 예. 그걸 한 3,000불 정도를 마련해가지고 네, 줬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잘했다. 예. 어, 뭐그 어차피 뭐 임명을 하나 구한 건데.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알게 모르게 네. 여기 치안은 좋은데 네. 사람 사는 데다 보니까 네. 뭐 특히 이게 요즘은 이제 베트남 여자분들하고 게 네. 같이 한배 가정들이 많잖아요. 네, 그 한배 가정들에서 생기는 어떤 네. 그런 갈등의 문제라든가 물론 뭐 한국 학부기도 싸우죠. 부부는 부부 원래 싸우지만 네. 그런 문제들이 보이지 않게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네. 그렇습니까? 어... 제가 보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제, 이제 한배 가정, 네. 다문화 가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그런 어떤 다문화 가정이 많이 생기면서 이제 애를 낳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물론 그렇지만 이 베트남 부인, 그러니까 베트남 엄마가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베트남으로 하고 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네 네, 네. 그게 이제 남편하고 얘기를 해서 뭐 이렇게 상의할 운동이 있지만. 네. 뭐 잠깐 놀러 갔다 올게. 애들은 음, 뭐 춘동 집에 잠깐 뭐 애들 데리 아빠 아프다. 예, 예. 네, 네, 네. 아니 그렇게 는남편은 한국에 있고 음. 이제. 그러니까 의료를. 자기 자기 아빠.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자기가 아빠를 뭐 아프다면서. 엄마가 아프다. 고 애를 데리고 와놓고는 연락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 많아. 그러면 이제 이 남편분들이 애를 찾으러 오는데 음. 현실적으로 방법이 없어요. 그 문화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베트남도 물론 뭐 프랑스 식민지를 사실 한 사년 하고. 네. 어, 그 다음에 중국의 영향과 유교 문화가 있긴 하지만 예, 예. 우리하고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이건데 예. 이게 애기들은 자기 소유야 여자들이 예, 예. 뭐, 그죠? 예. 한국, 한국에서는 아빠 수, 아빠 김씨면 예. 뭐김 김씨 예. 천씨면 천씨를 따라가는데 예. 여기는 베트남 여자들이 애기에 대한 소유의 어떤 욕이 참 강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문제로 벌어진 일들 예. 또뭐 하다못해 하다 가끔 한국 분들이 와가지고 예. 애기들을 데리고 네, 나와 가지고 영사관에 네. 들어가서 영사관에서 네. 바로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있다고 네. 하는데 그렇습니까? 아 제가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기로 어, 만약에 이제 한국에서 부부가 싸움을 했는데 어, 부인이 애를 데리고 친정집을확 가버렸을 때 음. 경찰에 신고를 하면은 경찰이 출동을 해서 부인한테 애를 빼서 남편을 확 주지 않않습니까안 주죠. 제가 그렇죠. 이런 예를 드리거든요. 예, 그럼 맞는 얘기예요. 똑같은 식으로 음. 이렇게 베트남에 왔다고 하더라도 영상에 성 나서서 애를 빼서서 줄 수가 없어요. 제가 드린 말씀이 네. 친정 집에 가셔서 음. 뭐 설득을 하든 뭐 대화를 하든 음. 어떻든간에 아기만 데리고 오면 제가 그 이후의 절차는 도와드립니다라고 그렇게 해서 음. 설명드리는 게 지난 주에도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그서 아. 어, 혹시 애를 데리고 오셨고 그러면. 이 이제 우버스에 대한 벌금을 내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출입 관리국에다가 이제 레터를 보냅니다. 이제 충분해서 음. 애가 됐으니까 좀 벌금나면 면제를 해달라. 음. 그래서 결국은 벌금과 면제 받고 잘 데리고 국으로 데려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게 설득하는 거 이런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소송을 통해서 한다는 그런 길은 있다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뭐 소송을 해서 승소한 적도 한 번도 없고요. 네. 승소를 뭐 한다고 해도. 비용도 그게, 장난 아니고, 시간도 예, 장난 아니고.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애들 떼서지고갈수 있는 게 어. 아니라서 쉽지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네. 네. 그래서 참 이게 특히나 남의 어떤 가, 가정의 부분, 예. 네. 그런 어떤 부부의 부분은 네. 개입하기가 쉽지 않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뭐 틀림없는 사실이고. 한국뿐만이 아니고 네. 베트남도 네. 마찬가지인데 네. 아무래도 외국인들끼리 살다 보면 네. 더더욱이나 그런 일들이 네. 어려운 게 소통의 문제. 특히나 소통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고 네. 또, 또 나이 차이들이 좀 있다 보니까 네. 이 생각하는 게 다르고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항상 갈등의 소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바라는 게 혹시 이제 네. 아까도 그 얘기가 나오다 말았지만 네. 어떻게 한국에서 어떤 예산을 좀 늘려서라도 네. 그 이런 어떤 자치기구랑 네. 또 이렇게 인구가 또뭐 l a 나 네. 뭐 지금 오사카 정도로 네. 돼가고 있는데. 네. 그 부분은 좀 어떻게 확대할 방법은 없습니까? 음, 뭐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뭐 공무원을 이렇게 늘린다고 하는 게 이게 뭐 쉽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뭐 예산적인 부분도 맞춰줘야 돼, 아니면 각 부처간에 어떤 협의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도 이렇게 계속 뭐 본부에 요청을 하고 또뭐국민부께에서도이런 또 내외상을 말씀하셔가지고 어, 작년에 이제 한명증원돼서 사건하고. 비자 영사가지고 하 많이 있거든요. 네. 어, 물론 저희도 노력을 해야겠지만 어, 여기 계신 분들께서도 이런 수가 많이 있는데 어, 어떤 적절한 영사 서비스를 지금 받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면 네. 어, 우리 같은 경우에 데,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앞에 있는 맞습니다. 우리 저양번도 네. 마찬가지 <laughs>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네. 한국에서 그동안 쭉 세금 내고 네. 쭉 일을 해왔고 네. 또 여러 가지 어떤 뭐 의료, 의료보험도 지금 지금도 난 내고 있으니까. 네. 하고 있는데, 예? 의료보험이나 이런 어떤 경찰 이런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이 예. 뭐 해외 나오면 아무 혜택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물론 요즘 그렇습니다. 한국 사람 사회가 예. 워낙 팍팍해져 가지고 예. 해외로 많이 나왔어요. 예. 뭐한700 몇십만이 나와 있다고 그래요. 예. 그러면 좀더 해외에다 눈을 좀 돌려주시는 게 우리의 바람이죠. 네, 네. 물론 한국에 계신 분들은 네, 네. 야, 야, 헛소리 하지 말아라 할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뭐 우리니까. 네, 네. 당장 우리의 네, 네. 현실적인 문제니까. 네, 네. 그런 부분들, 어려운 문제라든가, 이런 지금, 지금 사람이 10만이 넘는데 네. 경찰 분두 분에 네. 사건, 사고 한분 나와 있는 이런 일들은 조금 뭐 시정을 해야 우리가 좀 낫지 않겠나라는 네. 생각이 들고 아니면 하다 못해 아까 말했던 뭐 자체적인 부분, 자치적인 부분도 네. 그 뭔가 예산이 있어야 만들죠. 예, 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이제 뭐 많은 파트의 영사들이 계시지만 어, 저같이 이제 사건사고를 담당하는 경찰영사 입장에서는 어떤 자부심이냐면 있이 제일 국민 보호 업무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업무거든요. 네, 재해 네, 재해 네. 제일 국민도 우리나라 국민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인구 10만이 있으면 당연히 뭐 파출 파축, 파트소가 아니라 경찰서가 하나 생길 정도의 그런 어떤 이제 뭐 규모. 예, 네. 규모의 규모의 단인데 어. 음. 저 욕심 같아서는 네. 말로 이게 <laughs> 어떤 뭐 파출소같이 이렇게 뭐 하나로 만들어서 이렇게 사시과 뭐 응대도 하고 어떤 조력 범위를 벗어나는 부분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대응해두고 싶은 생각이 굳꾸 같은데 좋은 자리 되는 게 아니니까 <웃음> 예. <웃음> 그렇죠. 저도 계속 본부에 <laughs> 어. 요청을 하겠지만 은 뭐, 이렇게 하여튼, 민들의 어떤 목소리를 많이 내주시면. 음. 어, 좀좀 거꾸로 해야. 이제 이렇게 뭐 말씀드릴게요. 안 그래도 뭐 요즘 한국에 대한 이미지들은 상당히 좋잖아요. 예. 뭐 박항서 감독 예. 부분이나 예. 삼성 예. 부분이나 예. 또 우리 뭐 드라마나 이런 예. 어떤 뭐 BTS, 예. 뭐 방탄소년, 단 예. 뭐 이런 예. 뭐 한류, 뭐 K-POP 예. 이렇게 해서 상당히 베트남에서는 예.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인식이 참 좋아요. 예. 그럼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베트남 예. 당국에서도 허용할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음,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은 여기 뭐 베트남 당국에서 어떤 허가를 득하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어떻게든 간에 여기 어떤 핫라인을 우리 내부적으로 구축을 해서 뭐 일이 터졌을 때 가서 뭐 풍력을 제공해준다든지 아니면 뭐공 안에 갔을 때뭐 어떤 절차를 안내준다든지 이런 부분은 어떤 이런 뭐 베트남 당국이 허가를 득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자원봉사 차원에서 주민들이 좀 이렇게 도와주신다 그러면 충분히 그건 가능하다고 그러다 재난상조 방을 보면 예. 가끔 이제 뭐 항우 그 사람들이 예. 불이익을 당했다 예. 뭐 아니면 뭐 폭력을 당했다 예. 했을 때 예. 그 나서서 또 이렇게 재난상조 위원들이 가서 예. 도와주고 한걸 예. 봤는데 예. 그게 원래 지금 고충처리 해주는 부분들이 나서서 좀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예. 예. 내가 봤을 땐 강승문 위원장 같은 경우는 예. 좀안 됐어 내가 봤을 땐 예. 예. 너무 힘들어 보여. 예. 고생, 고생 진짜 많이 예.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도 또 씹는 사람은 씹어요. 그게 예. 또 우리, 우리나라 그건데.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어, 영상, 우리, 또 오늘 잠, 내가 좀 상당히 조, 하나 좋은 걸 알았는데. 예. 어, 우리는 데걸핏 하면 뭐 예. 이렇게 안 되면 예. 영상한 놈들 뭐해 예, 이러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근데, 예. 근데, 어, 그게 또 그런 네. 어떤, 자기네 어떤 임무와 네. 어떤 업무의 한계라는 걸 네. 정해져 있구나. 네. 그렇더라도 아쉽, 아, 아쉽네요. 예. 네. 그, 제가 이제, 뭐, 이제, 원래 경찰에서 파견 나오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뭐냐면, 경찰을 접해보지 않은 사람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하고, 음. 경찰을 접해본 사람하고 설문조사를 해보면, 음. 어디가 더 이렇게 좋은 방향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경찰을 접해본 사람들이도 좋은 말이 나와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뭐 경찰이 뭐 비리가 많고 뭐 이렇게 하죠. 막상 도움 받아보거나 그런 사람들은 어? 내가 잘못 알고 있었는 이런 게 많거든요. 똑같은데 영상도 보면은 맨날 이렇게 뭐 아까만 영사들은 뭐하냐 뭐 이렇게 비판적인 이렇게 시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막상 어떤 어려움에 처해서 영사 서비스를 받다 보면은 굉장히 감사해하시고오 음. 제가 아는 거랑 다르다. 예. 네, 뭐, 영사들은 파견 나오면, 뭐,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살고, 어떻게 힘을 가지고 할줄 알았는데, 이런 일도 하세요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또, 이게 또, 교민들이나, 이 계신 분들 잘못하고 계신 게 뭐냐면, 제가 2 0 1 5년도에 처음 파견 나왔을 때, 한 3일째 되는 날 접한 사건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말씀하셨듯이, 뭐, 자국민 보호 때문에 우리나라 음. 사람들이 부의를 받는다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잘못 우리가 알고 있는 데서 오는 게 많거든요. 뭐냐면, 음. 이 베트남은 사회주의국가다 보니까, 제 판단에는, 어, 뭐 어떤, 음 뭐, 말이 안 되다 보면 좀 때릴 수도 있지라고 하는 그런 게 법에 추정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냐면, 그 3일째 되든 날 접한 사건이 뭐냐면, 우리 가그 여행자 거리라고 하는 브이비엔 거리에서, 네, 대탄 예. 대 거리에서 이제 술 마시다가, 베트남 사람하고 시비가 돼서, 뭐, 자기가 이렇게 뭐, 몇대 맞았는데, 얼굴이 막 찢어지고, 파주소에 해당하는 꼬안주구자를 갔더니만, 이거 뭐, 이런 말을 했다니. 그때 말이지만 거의 그분이 하신 말그들로표하네요 공안이 음. 실실 쪼개기나 하고 음. 뭐 도와주질 않는다. 뭔 말인지 모르니까. 아니, 어, 통하지 아니 그래서 네. 제가 너무 걸 제가 빨리 끊어서 제가 빨 쫓아갔어요. 공안 지부에 우리나라 국민이렇게주고 그런 지 뭐하냐 그때만 역시나 똑같이 이렇게 흐뭇탄 미소를 지면서 뭐가 이런 사거 가지고 왔냐는 식으로 네. 이름도 예. <laughs> 설명을 해달라고 얘기했더니만 네. 네. 이 베트남 법전에 써있어요. 형법전에. 네. 신체상의 1트 이상이 안되면 항상 처벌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laughs> 뭐 우리 말은 어디가 좀 부러지고 뭐 이렇게 큰 상해를 당하지 않으면 예, 예. 우리 여기 이제 과태료 처분 같은 행정벌금으로 음 끝나는 사안이거든요 음 10만 0 동, 20만 0 동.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음 그러니까 음 베트남 공무들은 이런 뭐 하찮은 일을 가지고 그냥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예, 그렇우리나라큰 예, 문제. 네, 예, 뭐 진단 주수에 따라서 보통 한5주를 기준으로 하는데 네. 5주 되면 뭐 구속영장 신청하고 예. 그런 기준이 있거든요. 그게 한국과 베트남의 다른 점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런 게 한국 예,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예, 말씀을 예. 수도 없이 말씀드렸는데도. 예. 예. 그거에 <laughs> 자꾸 젖어 계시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이제 사람들이 가면은 오 어, 이거 보니까 베트남 사람 팬들은 많같다 이런 말을 하면서 거니까 이제 제가 설명 드리죠. 이런 얘기를 드리고 예. 법에 따라 그런 거기 때문에 음. 아무리 우리 선생님들 피해를 당하셨다고 호소해도 저기에 뭐이세만으서 뭐, 길거리 가다가 뭐 이렇게 우중충하걸리면딱런낙지이 네네. 히 끝나는 사례. 법령이 다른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준. 예. 그러니까 적용 예. 기준이 예. 다른 건데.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사람들이 네. 상당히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 항상 머릿속에 한국의 네. 기준으로 생각하다 보면 네. 여기 어쨌든 여기는 한국이 아니고 네. 여기는 베트남입니다. 그래서 네. 네. 그 부분을 네. 이해하셔야 되는데 네. 저도 이 동영상에서 수도 없이 뜯는 게뭐 네. 예를 들어서 베트남 뭐 여자분들 네. 내가 동영상을 네. 찍으면 네. 뭐이 페미니스트에 어긋나는 네. 어떤 네. 부분이고 네. 뭐 내가 철없이 막 들이댄다고 생각하는데 네. 여기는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찍는 걸참 좋아해요. 네. 근데 그걸 한국에서 이해를 네. 못 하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여기서 베트남에서는 그 정도 사건, 사고는 네. 사고를 치지도 않기 때문에 네. 그걸 갖다가 자기로서는 아프고 힘들지만 네. 이게 한국에 적용한 범위가 다른 거예요. 네. 그 부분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네. 이해해 주시고, 대도로 그러니까 네. 싸우지 마세요. 네. 안 싸우는 게 좋습니다. 집을 그러니까 하나 더 드리자면, 네. 아까 말한 폭행은 또 그런데, 아까 말한 사장님이 말씀드렸듯이, 돈을 절대 떼먹으면 안돼요. 상위치고 아, 아, 그 말하면 이제 어 경제가 더심각구나5 0 0원정도 500만원정도만 예, 예, 예. 500만 이렇게 상위쳐도 바로 구속이 돼요 아, 아시다시피 한국은 뭐 몇십억 떼먹어도 뭐 집행유예 뭐 아, 그게 다른거죠 아, 예. 예. 어떤 그 돈적인 부분에 관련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처벌이 세고, 쇼핑이나 아 그런 부분은 굉장히 반대합니다 제가 오늘 좋은 네. 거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네. 말씀하셨듯이, 뭐 이렇게 뭐 사진 찍고 말씀하셨듯이, 여것또이 음. 성에 대한 되게 많이 좀 우리나라랑 달라요. 그래서 예, 예. 어떤 뭐 강제 추행이라든지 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처벌이 미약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laughs> 어, 어, 예, 뭐 이렇게 우리 뭐 몰카 비슷하게 예, 예. 아가씨는 뭐 다리 찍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예. 큰뭐 문제지만은. 여기는 이제 뭐 과태료 천밖에안 돼요. 아니 저는 뭐 몰카를 찍은 적은 없는데. 아, 찍었다고 저... 말씀드리는 <laughs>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예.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뭐 내가 피해를 다 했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하면 제가 설명 드리죠. 안타깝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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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에서는 네, 네. 처벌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음. 반나절 내내 가서 열심히 이렇게 뭐 피해 진술하고 해도 상대방에 대해서 네. 딱지 않았고 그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신고를 음. 대부분 이제 안 하시고 이렇게 하죠. 네. 요 요즘 또 하나 이제 뭐 워낙 시간이 빨리 갔는데 네. 지금 한2 0몇 분, 2 6분 치고요.별로 얘기 안 했는데. 네. 어쨌든 요즘 여기 이제 뭐품명뿐만이 아니고 네. 여기 뭐 탕록이나 이군 쪽에도 네. 많은 한국 분들이 새로운 이제 새로운 물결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어요. 예. 좀 젊어진 음. 것 같지 않아요? 어 맞습니다. 요즘 그 전에는 여기 이제 품밍 스카이가든 위주로 사람들이 많이 하셨는데 음. 또 도시도 이렇게 외연이 확장되면서 뭐저히뭐 안푸, 빈홈 뭐 이렇게 확장되고 하면서 어, 오시는 분들도 같은 뭐 다양해지고 또 많이 젊어지고 하는 그런 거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젊은 분들 중에서 이제 열심히 살고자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또 약간 그저또그 시기한 분들도 있어가지고 아, 네. 좀 조금 더 예민해지는 부분은 없나요? 네, 아그 경찰 형사 입장으로서 조금 이제 좀 우려가 되는 게 뭐냐면 어 여기가 이제 필리핀이나 그런 데보다는 뭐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 불법 스포츠 토토라든지 음. 이런 좀 안 좋다 그래야 음. 안 좋은, 질안 좋은 사람이라고 표현해야 되네. 이런 좀범죄 조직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전에는 풍영 어, 쪽에서 이제 많이 있었는데 요즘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지역까지 다 확대가 어, 되고. 네, 네. 이군이나. 네. 심지어는 제가 네. 어떤 면허까지 받아봤냐면, 어, 여기 같은 풍영 쪽에 사시는 분인데, 자기가 어. 10년 산 교민이다. 그런데 네. 면접에서 이렇게 너무 문신 많이 한 사람들이 어, 막 다니고 있고. 여기야 뭐 그, 문신은 또 어떤 그 예, 장식이기 때문에 한국 베트남, 사람 중에서 네, 한국 사람 중에 누가 이 건달이나 이런 조폭 같은 사람들이 다니고 또 베트남 이렇게 또 아가씨 데리고 다니고 해서 음. 또뭐 침도 막 뱉고 담배도 피고 해가지고 제 딸이 있는데 음. 딸데리고 다니기가 너무 창피하다. 아그 정도 는 너무 오바 아, 그렇게 그, 아 그러면서 피해를 당했을 때 예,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정화를 시킬 수 없냐 이런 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건 예. 안 되고 여기 특히나 예. 어, 베트남에서 예. 문신 같은 경우는 예. 거의 뭐 그냥 장식과 비슷한 거고 예. 그 다음에. 예. 뭐 크게 우리한테 피해를 안 주면 문제가 아닌데 네. 위화감은 느낄 수가 있죠 아, 예. 그렇죠. 네. 위화감은 네. 느낄 수 있지만 그걸 어떻게 영사관에서 네. 처리하겠습니까 오 잘하시네요 뭐 안타깝지만 그런 사람들 저희가 뭐 출국을, 그러니까 입국을 뭐 못하게 해달라든지 할수 음, 없는 거니까 이 그래. 나라의 어떤 법을 지키면서 살고 있으면 매트남에 들어올 때는 다 하자 없으면 못 들어온다고 하려고 했는데 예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아무튼 네. 어, 오늘 앞에 그 홍승표 앞에 앉아있는데 앉아 네. 어쨌든 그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일단 여기서 일부 끝내고요. 오늘 또 내가 진짜 모시기 어려운 분, 특히나 이또 공지에 계신 분들은 나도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뭐 요즘 또 워낙 그 유튜브가 사회 비판도 많고 네. 또 정보 비판도 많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들을 내가 여기서 이제 할 수는 없고 이제 이 베트남에 벌어져 있는 교민들 입장이나 베트남의 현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오늘 에, 천연길 정사님하고 이제 일부 여기서 이제 마치고 어, 커피 한잔 마시고 이브 찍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